예 보시디요 어? 여기 이렇게 어... 얼굴이 있습니다요 와, 눈이 두개 코가 한개 입이 한개 이상입니다 예. 아 제가 몇개 빼먹었네요 아절제생이셨구나아아아 예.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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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우리 여신님 키가 키. 여기 제 어깨만큼 아, 어깨만큼 아, 오시는 아, 거 같고 아, 그. 어머리가 어, 머리게 아니, 여기 계시로 어, 어, 손목이 저 손목이 가르시고 아 진짜. 손목이 가르시고 입술 옆에 작고 귀여운 점이 하나 있어요. 얼굴은 하얗고. 웃을 때는 화나고 진짜 꿈쩍도 어, 그, 진짜 그렇게 생기셨어? 어 예능에 그렇게 보이는데? <웃음> <웃음> 수줍은 인사에 사르티어 마주한 눈빛에 이히나서 어느새 훌쩍 자라 웃고 물이 전하지 못해 피어날 수 없는 웃고 물이 많이 준다. 아빠한테 홀딱 빠져서 정신을 하나도 못 차린다니까 그러니까 우리 석고 그리 혼자 기록 나서번 처음 더저 말. 때부터 하고 싶었던 말이 있었는데, 어나 누나가 소망 맞고 쫓겨서 나 진짜 너무 좋았다. 아 근데 우리 언니가 자꾸 아니요 아니 하고 야단을 치는 거. 아니요. 아 그러니까 나는 누나가 그 약골놈한테 시집간다고 그러기 전부. 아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야. 그 약골놈이 죽은 건 너무 안 됐는데, 그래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나한테 다행이기도 하고. 축구야. 아, 아니야. 자. 신석군 자네는 신석군가 누구세요? 저는 오늘부터 국군 이병으로 챙길 때다 그게 무슨 말이에요? 제가 왜요? 전세회왜가됐냐 나라가 위급한 말이에다 같이 당선할 수는 리 거야요! 나헌라고요 음? 근데 이거 조금 웃긴 얘기긴 한데요. 전 요즘 순모가 부러워요. 네. 쟤는 그래도 좋아하는 사람한테 좋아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너도 하면 되지 여신님한테. 에이 여신님한테 왜 해요. 연습하는 거지 인 어? 대신 고백하고 대신 잘해주고. 나중에 누나 만나면 바로 말할 수 있게 시 신인 같아요 그래도 되나? <laughs> 어? 이제 열매점 시간이다 벌써 그리는지 잘안 알리네 누나 그럼 누가 누가 열매 많이 따야 내게 할래요? 비컵은 꼴찌가 밥 하는 어떠아 꼴찌가 저녁밥 하는 것 어떠세요? 다나요 꼴찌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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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꼴찌가 가 내가 많이 좋아해요. 응,